안녕하십니까? 공정검증의 case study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머크에서 수행한 23가 폐렴구균 백신 PNEUMOVAX23의 공정 validation 사례를 통해 matrix validation이라는 혁신적인 접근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기존의 전통적인 validation 방식과 달리 다가 백신의 특성과 공통 공정을 고려한 매트릭스 방식의 효율성과 과학적 타당성을 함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공정 validation의 정의. 우선 공정 validation의 개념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FDA의 1987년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공정 validation이란 사전에 정의된 기준과 품질, 특성을 지속적으로 만족하는 제품을 일관되게 생산할 수 있다는 확신을 문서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즉, 실험실 및 pilot scale에서 공정 특성을 충분히 이해한 후 상업적 규모에서 이를 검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통적 validation의 한계, worst case challenge. 전통적으로는 각 공정을 최소 3회 반복하여 검증하는 방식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다가 백신처럼 다수의 항원을 포함하는 제품에서는 각 항원별 3회 제조는 시간, 비용 측면에서 현실성이 떨어집니다. 이런 배경에서 worst case challenge나 matrix approach와 같은 새로운 방식이 등장하게 됩니다. Matrix validation 개요. Matrix validation은 공통 공정을 기반으로 여러 제품군 또는 항원을 그룹화하여 대표 항원만을 선정해 validation을 수행함으로써 전체 시스템의 적합성을 증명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특히 공정, 설비, 분석 방법이 유사한 다가 백신에서 매우 효과적인 접근법이 될 수 있습니다. Case study PNEUMOVAX23. PNEUMOVAX23는 23개의 폐렴구균 다당류 항원으로 구성된 백신으로 미국 내 8590%의 침습성 폐렴구균 감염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머크는 최신 기술이 적용된 새로운 제조시설을 구축하고 기존 공정을 개선하여 이를 validation해야 했습니다. 기존 방식대로라면 23개 항원 3회, 69개의 validation batch가 필요했지만 이는 매우 비효율적이었습니다. 6 Matrix validation 전략. 머크는 항원 간 공정적 유사성 및 물리화학적 특성을 분석하여 매트릭스를 구성하였습니다. 공정적 특징 동일한 6단계 모듈 공정 사용. 물리화학적 특징 분자량, 전하, 가지 유무, O- acetate, PHOS PHODIESTER 등. 이 정보를 기반으로 일부 항원은 1회, 일부는 2회, 대표 항원은 3회 생산하여 총 32개 validation lot를 수행했습니다. 이 방식은 기존보다 훨씬 효율적이면서도 과학적 타당성을 확보하였습니다. 규제기관과의 협의 및 결과. 이 전략은 미국 CBER 및 유럽 EMEA와의 사전협의 Type B meeting 및 CPMP Scientific Advice를 통해 사전 승인을 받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제조 단계에서 공정 일관성과 품질 특성을 입증하였으며 매트릭스 validation이 실제 적용 가능한 강력한 방법론임을 입증했습니다. 결론 및 향후 적용. 결론적으로 매트릭스 validation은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공정이 유사한 경우, 다가 제품으로 전통적 방식이 비현실적인 경우, 분석 기술과 시스템이 고도화된 경우. 앞으로 항체 치료제나 유전자 치료제처럼 플랫폼 기술을 사용하는 제품군에도 이 접근법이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